여러분들에게 진짜 신앙과 기복 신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읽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나옵니다. 십이 절, 십이 절을 읽으면은 십이 절의 내용은요, 법도를 지키면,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인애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인애가 뭐냐면요, 어진 마음으로 사랑을 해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을 읽으면요, 부자를 만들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즉 네가 가진 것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토지와 소산과 곡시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그 소산의 모든 것을 늘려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을 보면요, 병도 걸리지 않게 하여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만 믿으면, 네가 나만 믿으면 천하무적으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그 법도를 지키면 우리에게 이렇게 커다랗고 든든한 약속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얼마나 든든하고 좋은 소식입니까? 그리고 최고의 계약입니다. 그 어떤 보험 약관보다도 최고의 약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복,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이렇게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요즘 목회자들이 기복신앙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왜요? 왜일까요? 이렇게 성경에 하나님의 법도대로 따르면은 복을 준다고 그랬는데, 어? 하나님을 믿고 잘 따르고 복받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전도사님, 하나님 잘 믿는 성경의 인물들도 복의 복을 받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던 인물들은 벌을 받았습니다. 근데 왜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복을 바란다는 것이 흠이 되고 그 기복이 나쁜 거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왜 기복신앙이 나쁜 것일까요? 왜 하나님의 복을 추구하는 삶이 나쁜 것일까요?
여기 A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A라는 남자가 있어요. 이 A라는 남자는 예수라는 여자를 사귀고 있습니다. 예수라는 여자를 사귀고 있는데 이 여자 예수는 아버지가 한 분 계세요. 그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아버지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라는 아버지는 전지전능해서 못할 것이 없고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부자 중에 부자입니다. 이 A라는 남자는요, 여자 예수가 원하는 대로 뭐든지 다 했습니다. 왜 했냐면요, 그 여자 예수를 너무나 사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 예수를 너무나 사랑해가지고 그 여자 예수를 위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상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그 장인어르신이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못 준다라는 겁니다. 그 어떤 아무것도 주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이 A라는 남자는 상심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예수라는 사랑하는 여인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A라는 남자는 빈털터리가 된다 하더라도 예수라는 사랑하는 그 여인 하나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A라는 남자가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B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자, 이 B라는 남자는 아주 교묘한 사람입니다. 이 B라는 남자는요, 예수와 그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고 그리고 예수라는 여인이 좋아하는 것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예수라는 여자가 좋아하는 것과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연구해서 그것들을 다 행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결혼할 때가 되었습니다. 근데 장인 어린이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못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이 B라는 남자는 화가 났습니다. 그리하여 이 B라는 남자는 예수의 뺨을 때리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당신에게 한 것이 얼마나 많은데 겨우 이거야? 겨우 이거냐고. 어? 내가 당신과 당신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겨우 이거야? 대성통곡을 합니다. 마치 막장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죠. 자, 여기서 제가 성도님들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진실한 사랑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A라고 생각하시는 분.
자, 그리고 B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렇습니다. 여기서 진실한 사랑을 한 사람은 A입니다. 즉, 여기 A라는 사람은 진짜 신앙이고 여기 B라는 사람은 기복 신앙입니다. 결국 A라는 남자는 아무것도 없이 예수라는 여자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녀의 아버지도 마음을 돌려서 어마어마하고 전능한 복을 받았답니다. 자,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우리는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초점이 어디에 맞추어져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고 그 초점이 어디에 맞추어져 있는가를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인가 아니면 복인가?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인지 아니면 복인지 바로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는 겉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의 우선순위는 복으로 삼습니다. 토속신앙이나 샤머니즘, 타 우상 종교를 보십시오. 그 모든 것의 우선순위는 복입니다. 샤머니즘, 나무를 너무 사랑해서 그 나무를 사랑한 다음에 복을 받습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나무를 통해서 복을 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죠. 어디 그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사람들이 그 앞에 가서 나의 사랑하시는 당산나무시여 이러는 거 보셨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단지 그 샤머니즘적인 그 나무는요, 내게 복을 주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떤 신에 대한 사랑보다 내가 받아 챙길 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신앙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복이 먼저인 기복 신앙입니다. 이런 왜곡된 기복 신앙들은 우리를 파멸로 이끕니다. 조그만 일이 안 풀려도 아까 말한 B란 남자처럼 하나님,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내가 당신을 위해 얼마나 봉사하고 얼마나 이렇게 기도하고 했는데, 이런 상황이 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르는 아이가, 아니, 아이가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인 줄 아십니까? 바로 자신의 부모보다 그 모르는 사람이 사준다는 과자와 장난감이 부모보다 우선시 되었을 경우입니다.
우리의 기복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세를 바라고 아부를 하거나 유산을 바라고 부모를 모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우선순위가 뒤바뀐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켜서 복을 받기 위해서 십계명을 자그마치 이천백삼십사 개로 확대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무수한 재물이 내게 뭔 필요가 있느냐? 나는 그깟 헌금이나 재물 자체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종교 행위로 복을 받아보려는 욕심, 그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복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요, 중심을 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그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그 마음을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십일조를 마음껏 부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시험해 보아도 되는 마치 그런 무슨 보험 약관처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십일조를요, 최초로 드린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요, 엘람 동맹국과 싸웠고, 싸워가지고 이기고 조카 롯이랑 돌아오는 길에 그를 축복하러 나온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것은요, 나중에 구약에서 십일조의 행위가 되는데요. 이것은 아브라함이 스스로 한 감사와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말라기 삼 장의 이야기 때문에 마치 복을 받는, 즉 돈을 넣어서 투자를 한 다음에 더 큰 이윤을 받아내는 주식처럼 받아들여서 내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 곧 이게 뭐냐면요, 음식 만드는 데 쓰는 향기로운 향신료조차도 그 향신료의 풀조차도 십일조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실 수 있겠어요? 못하죠. 심지어 내가 오늘 만든 그 요리에 쓴 파세리, 그 파세리도 뿌리고 나면 그 파세리 뿌린 거에 십일조를 빼고요, 후추, 후추조차도 뿌리면 그 후추에 대한 십일조도 빼가지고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즉, 이렇게 십일조를 드렸는데도 예수님한테 소리를 들었던 이유는요, 십일조의 정신은 버리고 형식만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다고 예수님께서 십일조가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정신을 올바로 세워서 믿음으로 하라는 겁니다. 즉, 행위를 통해 복의 우선순위를 두지 말고 감사의 우선순위를 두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북교회 여러분, 우리는 우선순위를 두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만 합니다. 결혼의 최고의 선물이 뭔지 아십니까? 결혼의 최고의 선물은 혼수가 아니라 아내와 남편입니다. 우리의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보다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요즘 같은 세상이 그러잖아요. 결혼하기 전에도 사랑하는 사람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 직업이 뭐대? 어, 딸내미 결혼했다며? 남편 뭐 한대? 아내는 뭐 한대? 어, 이거 한대. 오메, 잘 잡았네. 그 사람 인격 따위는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결혼한 사람들 보면은 결혼해놓고 나서 고생이 많더라고요.
왜 결혼시켜놓고 나서 왜 그래? 아이고, 우리 사우가 속썩여 죽겠어. 결혼에 대한 우선순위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뒤 흔들리는 겁니다. 이렇듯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선순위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저한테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전도사님, 전도사님. 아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정도면 그 정도면 하나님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잖아요. 전도사님의 말씀은 수긍이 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에게는 한 끗 차이가 하나님에게는 천 끗 차이고 만 끗 차이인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군가 나를 사랑하는데 나 자신 양승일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나의 배경 때문에 나를 사랑한다면 과연 그 사랑이 한 끗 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제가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청년 시절 때 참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어요. 거의 살다시피 했으니까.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제가 이제 목회자가 되기 전에 원래 제 꿈이 의대에 가는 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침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나니까 의학 전문대학원이라는 이런 제도가 생겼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시험을 봐서 이렇게 의대를 갈 수 있는 제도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준비했습니다. 준비했는데 솔직히 그 합격도 안 해놓고 나서 막 여기저기 어, 나 의대 가려고 준비해 이러면 쪽팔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어요. 극소수 친구들만 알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저희 교회에 자매가 하나 있었는데 여동생이에요. 이쁘게 생겼어요. 근데 그 자매가 저를 보더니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평상시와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으로 저를 대하는 겁니다. 아, 의아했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두지 않았죠. 왜냐? 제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저한테 너무 잘하는 거예요. 속으로 아, 평상시에 나를 쳐다보지도 않던 애가 나한테 이렇게 잘하다니. 솔직히 좀 의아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뒷조사를 또 해봤죠. 제가 또 이렇게 뒷조사를 하는 은사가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인맥을 통해서 뒷조사를 해봤어요. 뒷조사를 해봤더니 제가 의학 전문대학원을 준비한다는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이 여자애가. 그래가지고 맨날 이제 도서관에 파묻혀 사니까 저 오빠 뭐해? 하다가 나중에 의학 전문대학원 준비한다는 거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저한테 급 호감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이랬을까요? 아니요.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 여자 자매랑 자그마치 제가 중등부 때부터 알던 애였는데 중등부 때부터 대학 때까지 단 한 번도 쳐다보지도 않았던 애였어요. 근데 걔가 눈이 엄청 높거든요. 쳐다보지도 않았던 애였는데 단지 내가 의사를 준비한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게 기쁘기는커녕 굉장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인간, 그동안 계속 봐왔던 인간 양승일이 아니라 단지 저 사람이 의사가 되면은 내가 저 사람을 꼬셔가지고 의사 마누라가 돼서 내가 복받고 인생 살겠다라는 그 심보가 너무나 괘씸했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셨는지 저를 목회자의 길로 틀으셨어요. 결국 그 자매는 어, 저를 더 이상 쳐다보지 않고 공단을 다니는 월 오백 이상을 받는 남자를 꼬셔서 결혼을 했답니다. 자, 이렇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그 독생자를 통하여서 내 죄가 사해지시고 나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사랑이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내가 아버지의 모든 것을 지키겠나이다. 내가 아버님이 좋아한다는 것, 아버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겠나이다 하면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어디 하나님을 샤머니즘의 당산나무 존재로 내가 이거 했으니 아버지 복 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버텼으니 복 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많은 헌금을 합니다, 복 주시옵소서, 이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요 만만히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성령님이 뭔 줄 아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성령님에 대해서 굉장히 가볍게 여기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호주머니에서 이렇게 뒤지고 뒤적거려가지고 자, 성령! 성령이라고 이렇게 테니스 공처럼 하나 훅 꺼내가지고 자, 이게 성령이야. 너네들 도와줄 거야. 이게 보혜사야. 훅 던져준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내가 너희에게 곧 오리라 했던 그 곧 오리라가 성령님이신 겁니다. 그 성령님은요, 그냥 도와주고 말고 하는 그냥 서비스가 아니라 또 다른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느끼고 마음으로 사랑하는 또 다른 예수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들어와 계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속마음 하나 모를까요? 내가 이렇게 크게 헌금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 앞에서 봉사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 앞에서 보인다 그래가지고, 물론 사람들이 속을 수는 있겠죠. 사람들이 속을 수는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요. 아, 저 사람 진짜 신실한 것 같아. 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속일래야 속일 수 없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만히 보지 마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우선순위를 그리고 그 우선순위의 초점을 복받는 데 두지 마시고 그분을 사랑하는 데 두십시오. 그분을 사랑하면요, 그 복이라는 것은 나중에 추가 옵션으로 얼마든지 오게 돼 있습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하여서 계명을 지키는 기복신앙이 아닌 진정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북교회 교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복신앙과 진짜 신앙의 차이에 대하여 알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선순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최고의 결혼 선물은 혼수가 아닌 아내인 것처럼 우리의 최고의 선물은 복보다도 먼저 하나님과 동행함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성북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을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복을 받기 위하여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여 계명을 지키는 우리 성북교회 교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받들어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